물뽕 사건은 제가 98년도에 광주지검 강력부 검사로 근무했을 때 일인데요. 제보를 받아가지고 필로폰을 매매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 정보에 기초를 해서 위장거래 수사를 했습니다. 저희가 대검으로부터 위장거래 자금을 받아서 직접 매매를 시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몇 차례 실패한 끝에 어렵게 접선에 성공을 해서 그 사람들을 체포를 해서 데리고 왔는데, 보통 필로폰이라고 하면은 분말 형태로 생겼거든요. 근데 압수를 해온 물건을 보니까 큰 생수통 두 통에 들어있는 물을 압수를 해가지고 온 거예요. 이게 필로폰이라는 거예요. 아니, 필로폰은 이게 분말 형태로 생겼는데 이건 물이지 않냐 했더니 그 당시 기준으로 제조 기법이 발달해서 이렇게 액체 형태로도 만든다고 하는 거예요. 요즘 이렇게 만드는 모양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국과수하고 대검에 감정 의뢰를 했는데 그냥 물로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한 2달 정도 지났는데 미군 측에서 감정서가 저한테 왔어요. 감정서를 읽어보니까 영어로 적혀져 있는데 그 물질이 GHB라는 거예요. 미국에서도 막 퍼져나가기 시작하는 신종 마약이라는 거죠. 그래서 GHB의 정식 명칭이 감마 하이드로뷰티레이트예요. 미국에서 이제 성폭력의 도구로 주로 사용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GHB다 하니까 아니 우리나라 말로 설명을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즉석에서 원래 히로뽕 사범을 우리가 검거하려고 했던 거니까 물로 만든 히로뽕에 이제 준말이라고 해서 물뽕이라고 작명을 해줬던 거죠. 그게 지금은 이제 고유명사처럼 사용을 하고 있어요.